예, 반갑습니다. 저는 신경외과 전문의 어, 봉생병에서 근무하는 이상훈입니다. 어, 편측 안면경련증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편측 안면경련증은 한쪽 얼굴이 눈 밑에부터 떨리기 시작해서 눈 주위, 그 다음에 뺨, 입 주위까지 내려와서 나중에는 목에 있는 근육까지 당겨 올라가는 것을 편측 안면경련증이라 합니다. 보통의 경우는 한쪽 얼굴만 생기기 때문에 편측이라고, 아주 드물게는 양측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한쪽만 오는 안면에 경련이 오는 경우가 편측 안면경련증입니다. 이 질병은 중풍이나 와사풍이나 이런 거하고 완전히 다른 병이죠. 그런 병이 아니고 원인이 있습니다. 왜 이런 병이 오냐면 어, 귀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면신경과 청신경이 놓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뇌간이라 합니다. 그 부위에 혈관이, 신경이 나온 자리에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위치를 어긋나게 해서 이탈해서 신경하고 합세된 것을 어, 원인입니다. 그럼 왜 혈관이 자리를 이탈해서 신경이 붙게 되느냐? 제일 많은 원인은 연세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동맥경화가 생겨서 혈관이 딱딱해짐으로써 자리를 이탈해서 신경이 붙는 경우가 제일 많고, 또 젊은 사람, 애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가벼운 염증, 염증이 와서 이 혈관이 신경과 붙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심한 충격에 의해서 혈관이 자리를 이탈해서 신경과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혈관과 신경이 붙어있는 병이기 때문에 붙은 상태에서 밖에서 침을 맞는다, 주사를 맞는다, 약을 먹는다 해봤자 이 붙은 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은 수술적인 방법으로 혈관과 신경이 붙은 걸 찾아서 못 붙도록 자리를 떼주는, 자리를 이동시키는 그런 수술을 해야 낫는 병이가. 수술 방법은 요 귀 뒤로, 우리가 흔히 요 귓바퀴죠. 귀 뒤쪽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머리카락 위로 절개를 합니다. 절개한 길이는 한 오 내지 육 센티미터 정도 되죠. 절개를 해서 근육을 박리하고 오 분짜리 동전 크기로 아주 조그만 구멍을 뚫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위 현미경으로, 미세현미경이라는 그 현미경을 해서 여섯 배 정도, 여덟 배 정도 확대를 시켜서 요 들어가서 요 혈관과 신경이 붙은 걸 찾아서 혈관을 분리해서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보내고 못 붙도록 조치를 한 게 미세혈관 감압술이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혈관이 붙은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고, 또 혈관이 여러 가지 혈관이 있기 때문에 큰 동맥 아니면 작은 동맥, 여러 가지 동맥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좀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혈관과 신경 사이에 이물질을 끼우지 않고 이 자리를 옮겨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테프론이라는 스폰지를 넣었는데 최근에는 될 수 있는 넣지 않고 합니다. 그렇지만 다 그런 건 아니고 할 수 없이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열에 아홉 번 넣지 않고 수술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청력이 되는데, 팔 번 신경이 청신경이기 때문에 이 혈관과 신경이 붙어있는 경우에 청신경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어지럼증이라든지 이명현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신경도 굉장히 조심하면서 이 칠 번 신경, 안면신경과 혈관을 분리하는 수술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 청신경을 갖다 감시한 장치를 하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청신경 소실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줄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 저희들이 지금 현재 한 삼천 명 정도, 삼천 명 넘게 지금 수술을 했습니다. 해보니까 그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는 완치가 됩니다. 그렇지만 한 명 정도에서는, 어, 계속 지속되거나 아니면, 어, 재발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재수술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재수술을 했을 때 완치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수술 합병증으로 제일 문제가 될 수 있는 합병증은 청신경, 그리고 왼, 한쪽의 청력이, 어, 떨어지거나 청력 감퇴가 가장 큰 흔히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 되겠습니다. 그 외 사실은 그 외에 생명이 위험하거나 그런 큰 위험한 수술은 아닙니다. 물론 전문가 말고 비전문가 했을 때는 위험할 수가 있지만 전문가가 수술할 때는 위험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염증이라든지 뇌척수액이 샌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 다른 합병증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확률은 낮고 다 치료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현재까지는 난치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명현상이, 어, 귀에서 아니면 머리에서, 어, 소리가 들려서, 어, 어떤 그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 밤에 잘 때 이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므로 잠을, 수면을 방해하는 정도로 아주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명현상과 동반된 증상 중에 하나는 심한 어지럼증, 현훈이라죠. 어지럼증이 동반되거나 아니면 청력, 청력이 감퇴되는 그 신경성 난청, 이것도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이명현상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팔 번 신경, 팔 번 신경이 청신경입니다. 이 청신경이 놓은 자리 입구에 혈관이 가까이 붙게 되면 이명현상도 생기고 어지럼증이라든지 난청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처음에는 다 약물 치료를 하고 일반적인 보존 치료를 합니다만은 그 보존 치료를 계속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더 악화돼서 생활에 굉장히 지장이 많은 경우, 잠을 못 잔다 아니면 집중을 못한다 할 정도로 굉장히 심한 경우는 수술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그 벨기에에 있는 신경외과 의사가 이 이명과 난청에 대해서 이 미세혈관 감압수술을 많이 하는 그런 의사분이 계시, 계십니다.
그분하고도 이제 여러 가지 학회에서 의논을 하고 했는데 자기들은 상당히 높은 성공률을 이야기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한 오십 명 정도 수술을 했는데 한 삼, 사십 명 정도는 좋아집니다. 근데 안 좋아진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난청의 아니면 이명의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를 상세한 엠알아이를 찍어서 그 혈관과 신경이 붙어있는 게 확인이 되면 충분히 수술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환자분들께서 안면마비와 안면경련을 구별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면마비가 온 뒤 합병증으로 안면경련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안면마비 같은 경우는 수술하지 않습니다. 대개의 경우 수술하지 않고, 어, 충분한 약물 치료라든지 보존적 치료하는 게 우선입니다. 이게 원칙이고, 만약에 이제 안면경련과 동반된 안면마비 같은 경우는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건 병이 다른 병입니다. 그래서 안면마비가 온 뒤에, 어, 협동 현상으로 근육이 같이 실룩거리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수술하지 않고, 어, 약물 치료하고 경과를 봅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이 오해하기 쉬운 질병 중에 한 가지가 되겠고, 또 메이지병이라고 근육에서 오는 병이 있습니다. 그 병 같은 경우는 눈과 입, 입이 같이 움직입니다. 입이 오물오물하면서 눈이 한쪽 눈이 시룩시룩 한다든지 양쪽 눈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런 경우는 메이지병입니다. 이런 경우도 아직 정확한 원인을 모르고 약물 치료 경과를 보는 경우가 되겠죠. 또 안검파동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이건 양쪽 눈만 시룩시룩하는 병인데 이런 경우도 약물 치료하지 수술할 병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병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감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